예, 12월 22일입니다. 이제 연말도 8일밖에 안 남았네. <laughs> 2023년도 거의 가가고 있네요. 또 이제 죽을 날이 더 가까워지네. <laughs> 예, 오늘은 턴이 장을 좀 무료하게 보고 있거든. 그래 AI 매매들을 그냥 구경을 하고 있고, 또 방금 코딩 작업, 알고리즘 작업을 좀 했어요. 매매 강도를 더 올려버렸어. <laughs> 쫄리는데 예, 좀 더 올렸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나갔고, 이제 오늘 주식 이야기를 하나 할래. 제가 2020, 그러니까 2년도에는 주식 이야기를 시리즈별로 한번 했었거든. 그 당시에. 왜 그렇게 하면 그때 열의의 불타가 있었어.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면 이제 어떤 도움이 될까 싶어서 그런 이야기들을 했는데, 그래도 주식 이야기를 한번 해볼라 해. 제가 이제 주식을 오래 하면서 27살에 주식을 배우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참 주식으로 무수한 사람들 많이 봤죠. 그러고 약 한 30년 동안에, 20몇 년 동안에, 내가 57은 아니니까 <laughs> 20몇 년 동안에, 30년 이렇게 하자. 30년 동안에 참 주식으로 망하고 흥하는 많은 사람들을 봤는데, 이때 내가 27살에 주식 스터디에 내 스승님에게 배울 때, 그 원래 선생님이 한 분 계시고, 선생님이 한 분 계시고, 그 밑에 작은 선생님들이 몇 분 계셨어. 내 도제식을 배웠다는 이야기를 작년 동영상에서 했어. 그죠? 도제 모르는 사람 찾아봐라. 이 선생님들 여러 분 계셨는데, 이 선생님들은 이 위에 선생님, 그리고 큰 선생님에게 배우는 분들이었고, 또 동시에 나에게는 작은 선생님들이 돼. 실제로 턴이 이 큰 선생님의 제자였는데도 이제 워낙 모르니까 처음에 뭐 아나. 그리고 이 작은 선생님들이 A, B, C, D가 원래 주식을 가르치는 분들이 아닌데 자꾸 봐주시는 거지. 나를 끊임없이 이제 봐주셔서 그 내한테는 작은 선생님이 되는 거지. 그 작은 선생님 중에 한 분이 계셔. C분 계시는데, 이분은 그 당시에 이 큰 선생님은 왜 큰 선생님이었나 하면 주식으로 돈도 많이 벌으실 분들은 주식을 잘 가르쳐 주셨거든. 그 돈을 버시는 분이 주식을 가르치는 경우들이 거의 없는데 없어. 그래서 내가 유튜브에서 끊임없이 주식의 분석을 하면서 하는 분들을 잘 안 믿어. 그리고 특히 여자 왔다 갔다 그리고 내가 보니까 그 시간에 도대체 언제 주식을 매매를 하는지 나 잘 이해 못 하겠어. <laughs> 어찌됐든 간에 이 큰 선생님 같은 경우는 주식 매매도 잘하시고 돈도 많으셨고 또 이 후학들을 가르치는 거에 대해서 이 선생님 나름 어떤 그 자부심을 갖고 하셨어. 그래 이제 밑에 ABCD가 이제 붙어 계시는데 그 C분은 내가 주식을 배우면서 깜짝깜짝 놀라서 왜 그렇게 어떨 때 큰 선생님보다 더 많이 하는 것 같았거든. 근데 이 C분은 이 큰 선생님의 제자분이어서 특징이 뭐고 하면 돈을 못 벌어. <laughs> 그러니까 여기 큰 선생님은 어떤 하면은 그 큰 선생님은 어떤 하면 돈도 버시고 주식도 가르치시는 분인데, C분 같은 경우는 이 큰 선생님한테 배우러 와 계시는 분인데 턴이 이렇게 배워보니까 어떨 때는 큰 선생님보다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아. 그런데도 돈을 못 버시더라. 턴이 도대체 왜 배우러 오는지를 사실 그 당시에 이해를 못하겠어. 못했어. 너무나 그 뭐고 잘 하시더라는 거지, C 선생님이. C 선생님 같은 경우에가 이제 턴이가 실제로는 많은 디테일한 부분에서 수업을 많이 주셔서 큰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래 해봐라, 그래 하지 마라, 그따구로 하려고 집에 가라 이런 버전이셨는데 C 선생님은 친절하게 나를 가르쳐 주셨지. 그래서 이분이 공무원 출신이셨거든. 공무원 출신인데 이 당시에 여기 왔을 때 망해서 왔었어. <laughs> 주식해갖고 박살나 붙는 거지. 망해 묻는 거지. <laughs> 그러고 하여튼 뭐 부도도 나고 상태가 그래 좋으신 분은 아니었어. 그랬는데 C 선생님은 턴이 아직도 C 선생님이 큰 선생님보다 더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하시고 디테일한 것들을 많이 하시는 분인데 이분은 한 10년쯤 지나가 만났거든. 그러니까 내가 그 뭐고 삼성증권에서 그 상을 받을 때, 그러니까 주식으로 거의 날고 길 때지. 스피드도 되게 좋았고 이 당시에 턴이 선물을 할 때랬거든. 그럴 때 이 C 선생님을 내가 만났는데 이분 또 망해가 있어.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벌었다가 또 한 번 다 갚았더라고. 와 그랬노? 핵심은 이거야. 그 가격이 눈에 보인다 이거라. 내가 대구 오는 내 제자하고 비슷한 소리를 이분이 하셨는 거라. 가격이 눈에 보니까 올인해 붙는 거라. 전재산 때려놓고 또 지인들 돈도 땡기고 뭐 주변의 돈도 땡기고 완전히 박살나붙어. 빚투자를 했는 거지. 그런데 턴하고 규모가 좀 달랐어. 너무 많이 했어. 너무 많이 해보니까 이게 갖다 박더라는 거지. 그러니까 뭐카노 재산 다 해라 붙는 거야.
이 당시에 큰 선생님들은 돈을 계속 벌고 계셔서 이분이 갔을 때 또 작은 선생님들도 또 실력이 좋으시니까 돈을 다 벌었거든. 특히 이때 이 뭐고 큰 선생님, 작은 선생님 밑에 있던 내하고 턴하고 같이 공부했던 형님들, 이분 다 돌아가셨어. 많이 돌아가셨어. 요분들 중에 한두 분 살아계신가 그래. 그런데 이 밑에 있던 내 형님들도 돈을 다 벌고 계실 때인데, C 선생 턴은 삼성증권에서 상 받을 때죠. 주식 대회에서 난 삼성증권에서 상을 받았거든. 위대하냐고? 위대해. <laughs> 이거 내 아들도 듣고 있는데 구라를 치겠나? <laughs> 삼성증권에서 내 상 받았을 때야. 37대. 그러고 내가 주식을 잠시 접었는데 왜 그랬나 하면 두 가지 문제가 왔었어. 한 개는 턴이 너무 잘났다고 생각해갖고 이때 이제 이 등락폭들이 너무 심해진 게 확 벌 때 진짜 많이 벌고 꼬라박을 때 너무 많이 박는 거라. 요즘 하는 초짜들의 정신 상태가 좀 나타나는 게라, 초짜들하고 차이는 기술은 어마어마하게 좋은데 더 위험해졌는 거지. 그거 하나 하고, 내가 그 당시에 돈 벌 수 있는 다른 길이 보였기 때문에 굳이 그걸 안 해도 된다 이 생각을 해갖고 골방에 처박히가 주식 매매하는 건 별로야. <laughs> 이때는 주식 매매하는 사람들을 안 좋게 봤거든. 우리 턴도 우리 아들이 아버지가 주식쟁이다 이렇게 하면은 어디가 말하기 요즘은 그걸 좋게 생각하는데 옛날에 안 좋게 생각했어. 그래서 이제 주식을 잠시 접었던 때가 있는데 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턴이 그래 잘 나가고 있는 지점에서 시 선생님은 주식 망했어. 그것도 거의 복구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으로 망하셔버려서 이까지 되나. 이때 시 선생님이 밑에 제자들도 조금 있으셨거든. 이 제자들도 다 갚았어. 이 시 선생님하고 같이 골로 갚았대. <laughs> 위험하거든. 그 선생님 다 따라가 붙는 게라. 이 선생님 어필을, 그런데 이 당시에 큰 선생님 다 돈을 벌고 계셨는데 그 시 선생님 왜 이때 주식을 갔나 보니까 결국은 올인의 문제가 일어났는 거야. 올인의 문제인데 <clears throat> 우리가 나무 이야기를 듣고 올인하는 것도 참 위험한데 본인이 믿어갖고 올인을 하면 본인 실력이 있고 올인을 하게 되면 진짜 위험해져. 이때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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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지더라고. 그러니까 이때는 거의 숟가락, 옛날 경상도 말로 숟가리 몽디 하나가 없을 정도로 집에 그 정도로 끝내붙대. <laughs> 작살내붙는 거야. 이까지 됩니까? 이분을 내가 40대 후반에 또 만났어. 근데 아이도 극하고 계신 기라. 여전히 뭐 투자자들이 잘 붙지. 왜 그러고 있까네. 실력이 있으니까. 실력이 있는 거는 내가 27대 알았거든. 그러니까 47살에서 40대 후반에서 20년 전에도 실력은 있으셨거든.
근데 아직도 너무 본인이 자제가 안 되는 거야. 이제 금액이 눈에 보일 때 자제를 못 하셔, 이분이. 아, 그러고 잡주를 좋아하시고 <laughs> 잡주를 좋아하시고 한 번씩 상패 대푸는 게라. 또 고가 따라잡기를 되게 좋아하시는 거라. 그리고 고가 따라 우리가 이제 그 뭐고 주식을 해서 망하는 이유들 중에 99%가 고가에서 사기 때문에 망하거든. 고점일 때 주식을 산단 말이다. 근데 주식 실력이 있는 분들도 그런 경우들이 많이 일어나. 그것도 본인이 봤을 때는 이거는 무조건 올라간다는 확신들을 100% 하면서 갚는 거야. <laughs> C 선생님을 내가 한 번 더 만났어. 여전히 극하시고 계시, 지금도 극하시는 걸 내가 알고 있어. 들리는 거가 있더라고. 지금은 이 선생님이 그 사회적 기준으로 약간 사차 비슷해. 근데 실제는 턴이 보기에는 실력이 진짜 좋으신데 한 끝이 안 돼. 99% 위대하신 분인데 항상 1%에서 망해뿌리. <laughs> 그래 지난번에 내가 올리버님하고도 이야기했는 게 있는데 전투에서 다 이겨. 이 선생님 말씀하시면 다 이기거든. 그런데 마지막 한판 전투가 있는데 그 전쟁을 해버려. 그럼 그 전쟁에서 거의 다 져. <laughs> 본인이 미쳐버는 장이 있어. 어떨 때는 돈을 진짜 많이 끄시지. 그러면 또 성격 좋으시다. 옛날에 술 먹을 때 보면 술 다 사주신다. 룸사롱 같은 데가 술 막 사줘. <laughs> 우리는 룸사롱 가본 적도 없는데 데리고 가. 돈을 그 당시 돈을 지금 돈으로 치면 하룻밤에 한 1,000만 원 이상 썼는 거로 보여. 그 정도로 기마이도 좋으신 분인데 결국은 그 한 방에 계속 가쁘더라는 거지. 이분 너무 똑똑해. <laughs> 너무 똑똑하고 그래서 문제가 항상 일어나. 올인의 위험성들이 있어. 그리고 올인은 결과론적으로 해턴이 결론 내기는 이제 어떤 유튜버나 이런 이야기들을 쭉 들으면서 그걸 믿어갖고 때리는 올인도 위험하지. 그것도 위험한데 더 위험한 거는 본인이 어떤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보여갖고 올인을 때릴 때가 진짜 위험해. 그러다가 실력까지 갖춰놓고 올인을 때리면 이 선생님 꼬라지나. 지금도 거의 걸배 비슷하시 아직도 주식을 하시고 있는 거로 내가 알거든. <laughs> 또 모르지. 또 앞으로 이 선생님이 이제 돌아가실 때가 다 돼 가는데 <laughs> 돌아가시기 전에 한판 또 승부를 벌이실지 모르지. 터너한테 간혹 전화 오면은 제가 돈을 한 몇십만 원씩 드립니다. <laughs> 술 얻어 먹는 거면 뭐 그 이상은 하지. 내가 형편이 안 좋을 때는 부도났을 때 이럴 때는 못 드렸는데 웬만하면 드리지. 그런 선생님이 계셔. 그분 밑에서 제대로 배우면 돈을 끄냐고 끄는데 저 선생님이 그 1%, 약 한 5에서 1% 구간에서 그 미치실 때를 따라하면 진짜 돈을 많이 벌 수도 있고 진짜 골로 가볼 수도 있어. 근데 확률적으로 보면 내가 거의 한 30년 봤잖아 지금까지. <laughs> 이래 실력 있는 분도 올인을 때리면 죽어. 그게 통계적으로 나오더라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강원랜드 바카라를 하면서 찍기를 했을 때 일어나는 문제거든. 그거는 처음에는 돈을 따는 거지만 횟수가 진행하면서 돈을 잃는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야. 자, 그래서 마무리 하나를 하면 올인을 하는 사람은 주식을 안 하는 게 좋다. 그거는 친척도 욕보이고 가족도 욕보이고 진짜 욕보이는 게다. 주변을 주식을 때려치우는 게 안 맞겠나 그래 보이고, 턴의 말을 잘 듣고 올인을 안 하실 분 같으면 내년부터는 올인을 안 하도록 노력을 해. 올인을 안 하는 게 중요하지. <laughs> 주식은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속해. 그 다음 또 하나 이야기를 해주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암웨이 들어봤나? 암웨이에서 뭐 다이아몬드를 해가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있어. 근데 그러면 다단계가 되는 거지. 그분 이야기를 하면서 다단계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다단계 전부 다 하잖아. 그런데 턴은 그렇게 생각 안 해. 다이아몬드를 하는 사람이면 몰라, 다이아몬드 좋은 건지 모르겠어. 암웨이 이야기 하는 거야. 암웨이 이런 왜인지 모르겠어. 나 영어는 암웨이에서. 그러니까 그 내가 20몇 년 전인데 암웨이에서 뭐 연봉 1억 되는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는 이 턴 보고 해보라 하더라고. 턴이 이때 무슨 생각을 했나 하면은, 야, 그 정도 능력이 되는 사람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고민을 했던 게 이건 거라. 암웨이를 해갖고 그만히 돈을 많이 버는 거 안가? <laughs> 그분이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버는 건가? 이 고민에 돌입했는 거야. 그러니까 그 돈을 무지하게 끄는 분이 실제로 있잖아. 암웨이를 안 하면은 그분은 돈을 못 벌까? 는 고민을 했는 거야. 해보니까 역시 암웨이도 1% 대 99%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이 1% 안에 들었는 분은 돈을 끌고 나머지 99%는 돈 못 벌어온다는 결론을 내가 20년 전에 내렸어. 여러분들 알아듣겠나? 근데 암웨이라는 사람들은 특징이 뭐고, 이제 밑에 많이 거느려야 되니까 이 1% 안에 드는 사람을 모델로 해갖고 여러분들도 하면 그래 된다 하는 말을 계속하는 거지. 그러면서 IMA에 가입을 해라 이거지. 주변에 암웨이로 수십억 벌었는 사람 나는 못 봤어. <laughs> 난 계좌를 한번 보고 싶거든. 그럼 난 내일부터 암웨이 한다. <laughs> 수십억 버는 사람이 진짜 많다면. 다단계를 안 하는 이유들은 그거 있거든. 내가 다단계 하는 때 심취해갖고 그 모든 구조에 대해서 공부한 적이 있었거든. 이야기를 왜 안 하니까 그 암웨이에서 1% 하는 분은 나는 주식을 가르쳐도 난 잘한다고 보거든. 이분은 <laughs> 이미 정신 상태가 다르니까. 특히 있잖아, 그 주식을 하면서 그 여기 99% 있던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내가 그 사람들 이렇게 한번 봤거든, 예전에. 딴 데서 실패한 사람들이 많아. 그러고 여기서 보상 심리가 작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네, 자기는 딴 거를 더 잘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 그러고 나서 암웨이를 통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막연한 꿈과 희망을 가져버리는 거야. 이까지 알아듣겠나? 여러분들 주식도 지금 그래야 할 가능성이 있어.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 <coughs> 딴 데서 실패했는 보상 심리로 주식을 하면 안 된다 하는 거야. 그러면 큰일 나. 딴 데서 실패했는 사람은 주식에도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 그게 핵심이다. 그러니까 원래 실패했는 그 문제에 대해서 모든 거를 분석하고, 그거에 대한 어떤 원인과 결과를 잘 체크를 해갖고, 실패를 반면교사 삼아서, 그래서 누가 카더라고. 실패를 거울 삼아서 나는 잘, 그게 진짜 어려운 말이라. 실패를 거울 삼는 사람들보다는 실패를 했는데 그에 대한 디테일한 분석들을 본인 분석을 안 하면 실패를 거울 삼는 게 아니고 연쇄적인 실패만 할 뿐이야. 혹은 막연한 꿈과 희망을 가지고 그냥 버티고 있는 거에 불과해. 꿈과 희망은 있어야 버틸 거 아이가. 그래서 여러분들 드리는 말이, 어떤 사업의 실패로 그게 보상심리, compensate 한 마인드를 갖지 마라. 순수해야 된다. 주식은 보상심리로 나는 이래 이거에서 돈을 많이 까묻으니까 여기서 만가를 해야지, 이런 정신으로 주식을 하면 그 망해. <laughs> 주식은 순수한 거거든. 이게 되게 순수하대. 그래서 욕심을 많이 내는 선수들이 나중에 보면 날고 기는 아들이 망하는 경우들이 많아. <laughs> 그 순수성이 사라져가 그래. 순수성 알겠나? 본인 통제가 안 되는 거지. 그래서 본인 통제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하면 보상 심리로 주식 투자를 하지 마시라. 본인의 현재에 처한 입장들을 잘 보면 그게 주식에서도 내가 하고 있는 입장일 가능성이 아주 높아. <laughs> 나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특히 다른 거에 실패했는 거에 대한 보상 심리로 주식을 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면 이 꼬라지나 1%만 바라보고 나는 99%에 계속 들어있는 거라. 그리고 언제 1%가 되노 이지랄하고 있지. 공부 이렇게 하면 안 트니 공부 안 하잖아. 그런 분도 있잖아. 여하가 한 배워봐라 하면 뭐 시간이 부족하고 개소리들이 일어나는 경우들이, 본인은 99% 있으면서 1%에 대한 꿈을 계속 꾸고 있지 않는가. 그러면 이건 사람 괴롭히는 것밖에 안 돼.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자. <laughs> 본인을 이런 꼬라지로 약 올리지 마시라. 그러면 뭐 주식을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 안 해도 되잖아. 마음 편안하게. 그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어.
그러고 더 위험한 사람이 또 있어. 어떤 게 있나 하면 그 어떤 데서 성공을 했는 사람이 주식을 쇠피해 보는 순간에 큰일 나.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주식 다른 거에서 돈을 많이 벌었는 사람이야. 그리고 주식도 를 해보니까 쉽거든. 그래갖고 움직일 때 패가망신해. <laughs> 그때는 시기 움직이거든. 이렇게 하면 본인에 대한 자신감도 있고 그전까지 했던 관록이 있으니까. 그러고 주식에 대한 실력이 없이 주식을 건드려 보면 그 완전히 망해보는 상황이라. 나는 그래갖고 영원히 갚는 사람도 많이 봤거든. 실제로는 딴 데서 망해갖고 꿈과 희망을 가지갖고 1%에 들어야지 하는 이런 정신은 본인을 괴롭히는 건데, 본인을 괴롭히는 거야. 그런데 이 99%에 안 들고 다른 경제적 상황에서는 10%에 들었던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었던 사람이지. 이 경우에 주식에 들어갖고 주식을 겸허하게 배우려고 드는 사람이 거의 없거든. 이리 잘난 사람이 배우려고 하겠나. 그래 해봐야 되는 기라. 왜 그렇게 하면 장이 좋아서 돈 벌었는 거야. <laughs> 그런데 착각을 하는 거라. 본인이 위대하다라고 순간 생각하면서 주식 투자를 개시하는 사람이 있어. 이 경우는 99.9999%가 패가망신한다. 같은 입장에 턴에 봤던 이제까지의 통계야. 그러니까 됩니까? 그래서 내가 이제 많은 구독자들한테 턴한테 한번 배워봐라, 시간을 갖고 배워봐라 할 때 그 자세를 알고 싶은 게 참 많아서 원래 자세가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궁금했었거든. 과연 이분들은 1% 안에 드는 거에 대한 어떤 현실성 있는 그 본인의 정신 상태가 되는가가 알고 싶었거든. 근데 99%에 있으면서 1%를 바라보는 분들이 많더라. 본인을 학대하는 길이고, 10%에 들면서 들었던 분 중에 주식을 쇠파해 보는 사람은 이거 완전 패가망신해. 이거는 뭐 돈을 딴 데서 많이 일했으니까 패가망신할 건 없겠지. 근데 이거는 완전 본인만 괴롭히면 돼. 이건 패가망신하는 길이야. 자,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12월 22일 날 그 턴의 친한 구독자분들은 이분의 꼬라지, 이분 같이 위대한 선생님이신데도 주식에서 올인을 해가 한 번씩 갚으는 거야. 이분은 사실은 여러 전쟁에서 이기는데 세계대전 일나마 깨지는 그런 분이야. 전투에서는 당연히 이기지. 기법이 좋으니까. 그리고 이런 분조차 올인을 잘못하면 골로 가는데, 그리고 통계적으로 오랜 시간 동안 돈을 벌다 한 방 갚으면 돼.
어찌 실력이 없는 분이 올인을 한다고 하면은 주식 투자가 되겠노? 그래서 여러분들 계좌에서 만약 올인이 돼 있으면 주식을 접어라. 그게 턴에 하는 권고사항이고 어드바이스입니다. 작년에는 내가 이렇게 강하게 이야기를 안 했는데 내년에 또 열심히 해봐라. 남는 거 없을 거야. 그런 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암웨이의 1대 99 논리를 잘 기억하라는 거라. 이 1%는 주식 배워도 잘할 분들이야. 그런데 본인이 99%에 들어있으면서 이 1%를 꿈을 꾸게 되면은 그건 본인을 학대하는 거야. 실제로 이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잘 생각을 해야 돼. 알겠습니까? 그리고 라스트 이야기는 뭐가 하면, 본인이 10% 안에 드는 사람이 주식을 가소롭게 바라보면 골로 갚은다 하는 걸 까먹지 마라. 알았죠? 자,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제가 오늘 또 이 방송하면 또 며칠 나가겠지. <laughs> 그래도 이 방송을 합니다. 여러분들이요, 내년에 주식이 오르든 내리든 간에, 방금 유형에 들면은 특히 이런 유형에 들거나 올인을 좋아하는 유형에 들면은 본인 계좌는 영원히 녹아. 이건 수십 년 동안 증명된 법칙이야. 그래서 좀 헷갈리는, 지금까지 내 이야기가 좀 헷갈리는 사람은 올인하지 말라고, 올인하면 집에 가야 된다고. 내년에는 올인을 하지 말라고. 올인은 안 된다는 게 통계학적으로 증명이 되는 법칙이야. <laughs> 알겠습니까? <laughs> 그래 도움을 주려고 드리고, 요 두 부분은, 요거는 정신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야. 미쳐보면 안 된다는 거고, 요 부분은 정신 상태보다는 뭐를 이야기하노 하면 이 1% 또는 내 극단적으로 써가 그런데 10% 또는 30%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한 거야. 이 노력은 내가 말하자 동영상을 피놓고 공부하는 거는 부족하다. 뭐 해야 된다 카노? 그래 노력해가 이어 들어가는 사람들이 아니라니까. 뭘 해야 된다 하더노? 선생을 모시고 배우고, 턴같이 위대한 선생한테 배우든지, 아니면 책을 펴놓고 기본부터 잘 공부를 하든지 뭘 해봐야 돼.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요? <laughs> 그래서 이 길로 나아갔으면 좋겠어. 이게 첫 번째 바람이야. 자, 바람 이야기를 다시 할게. 2024년도에는 여러분들 올인하지 마시라. 2024년도에는 여러분들 90% 또는 70%에서 여기서 벗어나기 위한 구체적인 노력들을 하시라. 노력하라고. 2024년도에는 본인이 아주 위대하다고 생각하시고 계신다면 겸허해져야 된다. 여기서 다 박살난다. 이거는 패가망신을 하는 거니까 겸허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2024년도에는 올인하지 마시고 구체적인 노력들을 하시고 본인의 정신 상태를 많이 바꾸셔서, 그러면 어디 되냐고, 돈을 번다. <laughs> 돈을 번다니까. 돈을 많이 버는 턴의 구독자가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참고에 끝!